모두 이 책을 기억하실 겁니다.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 모두 어떻게 기억하고 계신가요? 엄석대라는 인물과 그 인물이 겪는 인과응보의 이야기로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 속에 얽힌 중요한 메시지를 저희는 지금부터 한번 찾아보려 합니다. 서울에서 자란 병태는 아버지의 전근으로 인해 시골 초등학교로 전학을 오게 됩니다. 그렇게 병태는 처음부터 낯선 새 학교의 분위기에 위축된 채 교실로 들어섭니다. 교실의 분위기는 이상하게 조용했고 학생들은 마치 한 몸으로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이 반의 중심에는 반장 엄석대가 있습니다. 석대는 공부는 물론이고 운동 능력도 뛰어나며 선생님에게는 인정받는 모범생이었지만 반 친구들에게는 절대적인 권력을 휘두르며 두려움과 복종으로 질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이들의 행동을 철저히 감시하고 자신의 말에 거역하는 자를 교묘하게 처벌하였으며 친구들에게 심부름을 시키거나 숙제를 대신하게 하고 때로는 반 아이들을 이용해 교묘한 폭력과 따돌림으로 반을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 병태도 석대의 권위에 눌려 따랐지만 곧 그 부당함에 분노를 느끼게 됩니다. 이에 병태는 부당한 질서에 침묵하지 않고 석대에게 맞서보려 하지만 친구들은 모두 석대의 편이었습니다. 친구들은 석대의 눈치를 보며 병태를 멀리했고 결국 병태는 반에서 고립된 존재가 됩니다. 병태는 담임 선생님에게 석대의 진상을 알려 무너뜨리고자 갖은 방법을 시도하지만 석대는 언제나 능숙하게 빠져나가고 오히려 선생님께 칭찬까지 받게 됩니다. 그렇게 어느덧 1년이 지나 6학년이 되고 새로운 담임선생님이 부임하게 됩니다. 담임선생님은 6학년 2반을 맡을 급장투표에서 석대가 몰표를 받자 이상한 낌새를 눈치채고 철저한 진상조사를 벌이게 됩니다. 결국 석대의 만행이 모두 드러나자 반 친구들은 순식간에 그에게 등을 돌렸고 석대는 급장직에서 물러남으로써 마침내 병태가 없애고자 한 질서는 사라집니다. 그렇게 무너진 석대는 말없이 자리를 지키다 울분에 못 이겨 자신을 조롱하는 반 아이들에게 고함을 지르며 학교를 떠나버리게 됩니다. 석대가 교실을 나간 이후 여러분은 마치 빌런을 무찌른 히어로를 보는 듯한 선망의 눈빛으로 선생님을 바라보게 됐을 겁니다. 그렇다면 정말 달랐을까요? 아이들은 평소처럼 웃고 떠들었지만 그 속에 묘한 공기가 남아있습니다. 누구는 말을 하지 않았지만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그날 교실은 달라지지 않았다는 것을. 석대를 몰아내는 것만이 과연 정의로운 행동일까? 우리는 그저 더 큰 힘에 굴복하여 행동한 것은 아닐까? 그렇기에 병태는 모든 아이들이 한 목소리로 석대를 고발할 때 쉽게 입을 열지 못합니다. 이 소설은 석대의 몰락과 이중적인 반아이들의 모습을 통해 인간의 도덕성에 대해 의문을 제기합니다. 석대는 급장이라는 직위를 남용해 분명 반아이들을 괴롭혔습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힘으로 두려움으로 반 전체를 지배하는 잘못을 저질렀죠. 하지만 그런 석대가 사라진 교실에서도 학생들은 여전히 교실의 주인이 되지 못했습니다. 교실의 주인은 공식적인 권력을 가진 더 힘센 담임선생님이 되었죠. 그렇다면 석대의 몰락은 단순한 악당의 패배를 넘어서는 그 이상의 의미를 시사합니다. 석대는 교화의 기회조차 받지 못한 채 선생님의 매질과 친구들의 조롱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는 늘 말했습니다. 우리 반은 내가 책임진다.
어쩌면 석태는 자신이 교실이라는 작은 사회의 질서를 지키는 영웅이라고 믿었을지도 모릅니다. 보다 양심적인 대화와 소통이 있었다면 석태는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서 발돋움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한편 우리가 여기서 귀 기울여야 할 또 다른 한 사람의 목소리가 있습니다. 반에서 놀림을 받은 영팔이는 너네들도 나빠라며 그부들에게 일침을 가합니다. 결국 이 교실이 변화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학생들 스스로의 자기 반성과 변화가 필요합니다. 영팔이의 외침은 도덕적인 양심에 반응해 기꺼이 용기 낼 수 있는 자세를 요청하는 것은 아닐까요? 여러분들은 아마 이 소설의 결말은 유쾌한 해피엔딩이라고 생각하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사실 여러분들이 잊어버린 소설의 결말부에서는 병태가 우연히 경찰에게 체포당하는 범죄자 석태의 모습을 보게 되죠. 그때 병태는 깨달았습니다. 교실 속 우리가 무너뜨린 건 석태가 아니라 사회의 마지막 이해심이었다는 것을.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은 단순히 악당의 몰락 이야기가 아닙니다. 폭력 앞에서 진정한 자기 성찰과 타인에 대한 이해를 잃어버린 우리 모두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석태는 과연 악인이었을까요? 어쩌면 우리의 양심적인 판단과 용기가 일그러진 석태를 반듯한 영웅으로 이끌었을지도 모릅니다. 결국 이 작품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진정한 정의란 무엇일까? 오늘날 교실과 사회에서도 여전히 작은 석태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정직한 방식으로 맞설 양심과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바꿔낼 용기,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진지하게 고민해 보아야 할 참된 정의의 출발점입니다.